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네, 전천후입니다.
자, 3월 13일입니다. 일요 경마 해설방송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뭐 토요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주 문세영 기수 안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일요일에 서울 마주협회장배 대상 경주를 만들었는데 또 덜렁 또 1200 뭐 터트리든지 말든지 모르겠습니다만 1200도 만들어놨고 그 앞에 또 보니까 스포츠 동아인가요?
네. 네.
뭐 이름만 붙여서 타이틀만 붙여있는 또 경주까지 또 있어서 뭐 그나저나 뭐 좀 후반부 경마가 좀 어렵게 진행이 될 것 같고, 부산 경마는 지금 6개 경주인데 좀 썰렁해요, 부산이.
네, 출전마가 많지 않습니다. 금요일 날은 이제 출전마가 많은데 일요일 날에는 좀 레이스가 썰렁한 경주들이 많습니다.
뭐 그런 속에서 또 뭐 툭툭 터지고 이 꼴찌 또 들어오는 게 이제 또 부산이고, 뭐 지난주도 서울도 뭐 그런 경우 있었잖아요. 그 강축의 아르고 뭐예요?
그렇죠.
아르고 브레인인가?
네.
사실 뭐 20 몇 배밖에 안 나왔지만은 <laughs> 출전만 몇 마리 안 되는데 대가리에다가 그냥 시원하게 그냥 뭐 꽂아버리는 그런 또 부분도 있어서 뭐 출전만 너무 적다고 뭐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경마입니다. 자, 1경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승부 경주는 자막에 미리 정리가 돼 있고요. 자, 1경주부터 1000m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초반에 조금 경합이 될 수 있나요? 어떻게 되나요, 이거?
초반이 약간 좀 경합 구도라고 보여집니다. 초반 빠른 스피드를 지니고 있는 마필들이 좀 몇 두가 보이기 때문에 약간의 경합 구도가 좀 예상이 되는데, 1번지 원퍼밀리언을 관심 마필로 좀 보고 싶습니다. 요 마필이 이제 지난번에 복귀전이었죠. 9주 만에 나와가지고 문세영 기수 태어나가지고 외곽에서 1300m 뛰면서 막판에 완전히 이제 퍼졌던 말인데, 요번에는 상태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소속 이제 해누리라 마필, 요 해누리라 마필이 이제 5군만데 그 마필과 같이 훈련을 시켰을 때 탄력감이나 스피드가 많이 좋아졌 느낌을 지금 주고 있기 때문에 1번 원퍼밀리언을 한번 선전을 해볼 수 있는 기대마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1번마 얘기를 해주셨고, 저는 뭐 10번마를 한번 좀 관심을 가져봅니다. 박현우 기수인데, 뭐 데뷔전에서는 뭐 별거 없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1월 9일 날 뛰었을 때 나름대로 막판 탄력은 좀 보였던 그런 마필이고, 또 지난 경주 뭐 포화주로인데 용총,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른 마필들하고 이제 붙으면서 일단은 초반에 선의권 붙었습니다만은 직선은 좀 많이 부족했는데, 이번에 아주 조교 때 놔주는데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좀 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10번마 좀 비인기마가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요 움직임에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겠고요. 다른 마필.
다른 마필 중에서는 일단은 외곽에 있는 12번 금소라는 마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외곽에서 감아가지고 선행을 치고 나가면 거의 독보적인 선행력을 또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12번 금소와 인기마지만 충분히 또 다시금 추천을 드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지난번에 체중이 좀 빠졌었으니까 현장에서 체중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일단 1번마 쪽에 우세를 점쳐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이경주 1300입니다. 8마리 출전이고요. 여기는 뭐 좀 인기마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세게 보는 마필은 어떤 거예요?
4번 이제 해피 선세이션을 관심마로 보고 있는데 요 마필이 지난번에 늦발을 했습니다. 늦발하고 후미권에 있다가 이제 올라왔는데 늦발만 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 선두권하고의 격차를 좀 좁힐 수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능력 기수인 또 페르비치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스무스하게 선두권 마필 보내줘도 1300m에서는 이 4번 해피 센세이션의 막판 추입력이 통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4번마 얘기를 해주셨고요. 예, 저는 뭐 3번마를 좀 관심을 좀 가져봅니다. 솔직히 이게 다이스 댄서라는 그 아주 형편없는 <laughs> 그런 혈통의 마필인데 12월 12일 날 뛴 거 보면은 이제 바닥에서 추입을 했고요. 지난번에는 또 앞에를 한번 좀 붙여봤던 그런 마필입니다. 뭐 이래 해도 저래 해도 안 되니까 이번에 김도준 기수 감량을 뭐 떡하니 태워놨으니까 일단 3번마는 뭐 기수 능력이고 뭘 떠나서 1300 뭐 이빠이 한번 들어갈 것 같아서 3번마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다음은 3경주 1300입니다. 10마리 출전이고요. 좀 전에 이제 용총을 또 말씀드렸는데 용총이 나왔네요.
네. 네.
기수는 좀 바뀌었는데 어떻게 봐요?
일단 용총이란 마필이 직전에 선행 나와가지고 굉장히 문세영 기수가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물론 주로가 이제 포화 주로였기 때문에 더 띄워준 능력은 또 있는 그런 이제 주로 상태가 되겠지만 워낙에 여유가 많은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게이트는 외곽이지만 이번 경주 9번 용총 선전 기대치를 다시금 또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9번마 용총 얘기를 해주셨고요. 자, 저는 뭐 10번마 대군마마를 이제 지난번에 이제 이 3연속 3차, 그리고 지난번에 마무리도 좀 약하고 뭐 그래가지고 인기마로 팔렸습니다만은 뭐 지난번에 이제 입상을 못했는데 이번에는 뭐 소속조 피코나이스 뭐 2군마인데 센 말은 아닙니다만은 뭐 병합조교 끝 시키면서 마무리까지 좀 강하게 해놓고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뭐 10번마가 좀 바람이 불 것 같은데, 뭐 이주철 기수가 아까 제가 토요일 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조교사 시험을 이제 봤어요. 근데 됐는지 안 됐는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뭐 됐으면 잘 뛰겠죠. <laughs> 기분도 좋으니까. 자, 그리고 뭐 다른 마필.
4번 참마도 충분히 되는 전력이죠. 이 참마가 이제 직전에 보면 프리트보이가 선행 나갔던 경주에서 마지막에 아주 좋은 주폭을 보이면서 이제 입상을 했는데, 일단 4번 참마도 이번 레이스에서 거의 대가리 정도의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4번마. 요거는 이제 12월 19일 날 뭐 뛰고 나서 약간 이제 골막기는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골막염 치료는 받았는데 뭐 심한 건 아니고요. 그래도 뭐 1억짜리 고가의 마필이고 주폭도 좋고 그러니까 3번, 4번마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 사경주 1200 전천후현 메인 승부입니다.
네, 이번 4경주. 일단 이번 경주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이변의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러한 레이스라고 보여집니다. 지난번 경주에서 또 잘 뛰었던 마필도 눈에 들어오고, 또 직전에 비해서 약간은 좀 썰렁하게 또 팔리는 마필도 보여지는 그런 레이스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주 강력한 대가리 냈습니다. 요 마필은 이번 경주 2차권 안에는 무난하게 들어온다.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마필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이제 메인 승부 경주로 추천을 드리는데, 후차권에서도 딱 두 방으로 압축합니다. 직전 경주를 이렇게 딱 분석을 해보면 요 마필이 이렇게까지 더 뛰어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냐, 아니면 직전 경주에서 왜 이렇게 못 뛰었을까 할 정도의 능력을 또 가지고 있는 마필. 바로 딱 두 마필을 데려가면서 강력하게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압축하면서 전반부 경주 한번 잘 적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 사경주. 자, 전천후 의원의 이제 승부를 사경주 메인 승부 가져갑니다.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다음 부산이죠.
네.
1경주. 부산 1400입니다. 거리가 좀 늘어 있는데 좀 능력차가 조금 벌어지지 않느냐 좀 이렇게 보고 있죠.
네, 7번 끝판 부스터가 보이는 액면도 그렇고 전개 자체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7번이 선행을 이번에 다시금 나설 기세입니다. 선행 나가면 자기 몫을 충분히 또 해줄 수 있는 마필. 직전에 선행을 중간에 약간 뺏기면서도 끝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7번 끝판 부스터의 선두권 버티기가 통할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내릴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7번 마 일단은 뭐 놓고 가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그럴 마필입니다. 거리는 뭐 100m 늘었는데 그렇게 뭐 뛰어난 그런 마필들이 아니고 이게 따라오는 마필들이 다들 뭐 누가 따라올지도 좀 오리무중의 그런 편성으로 보이고요. 자, 3번마 도치가 직전에 1400 나와서 실패를 봤는데 예, 요 마필 어떻게 봐요? 이번에 한 번은 더 가야죠.
그렇죠. 데뷔전에서 내측에서 올라오면서 우승을 했는데 지난번 경주는 게이트 조건이나 그리고 거리 자체가 좀 늘어나서 그런지 몰라도 끝걸음만 남기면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 3번 도치는 무조건 안고 가셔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기수 선정으로는 지금 6번마 국색이 지금 이쿠에스 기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한번 관심은 가져봐야 되지 않겠냐, 좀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나머지 마필들 현장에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경주입니다. 혼합 4군 핸디캡. 전천후 연속 승부네요.
네.
예.
자, 이번 오경주. 자, 이번 오경주는 전천후에게 많은 또 기쁨을 줬던 마필도 출전을 하고 있고 지난번에 또 허무하게 무너지면서 또 배당까지 빵빵 터트리고 들어왔던 그런 이제 마필도 보이는 레이스인데, 자, 일단은 전천후가 봤을 때 1번 로얄 헤이버는 이번 경주에서 빠질 수 없는 배팅의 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전개나 기수의 기용 그리고 게이트 조건, 거리 모든 거 봤을 때는 1번 로얄 헤이버는 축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번이 빠지면 전천후는 거의 사기꾼이 되겠죠.
사기야?
그렇지만 1번 로얄 헤이버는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들어옵니다. 문제는 후차권인데, 자, 후차권에서 쓸데없이 강하게 팔리는 마필도 보이고 또 좀 덜덜하게 기수의 기용 때문에 좀 덜덜하게 팔리는 마필도 보입니다.
예.
자, 그렇지만 전천후가 이번 경주는 역시 1번이라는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기 때문에 분산 배팅을 하지 않겠습니다. 딱 두 방으로 압축해가지고 한번 멋지게 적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경주 전천후 의원의 승부 경주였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이경주 갑니다. 1400이고요. 여기는 두 마리가 좀 팔릴 것 같죠?
네.
8번, 6번. 여기 이제 팔리는데, 영천시대는 지난번에 의외로 좀 아니었죠? 근데 이 마필이 좀 세게 몰아야 되는데 <laughs> 좀 마필이 갱기가 좋은 마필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힘이 차야지 주폭으로 좀 뛰는 마필인데 편성이 1400이면 괜찮지 않겠어요?
네, 일단은 1400m고, 이 영천시대가 뛰는 그 내용 보면 기수가 초반부터 직선, 결승선까지 계속 밀면서 뛰는 그러한 스타일의 마필이죠. 역시나 이제 이쿠야스 기수의 다부진 기승 능력을 또 보일 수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6번 영천시대는 인정을 좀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후차권이 문제입니다. 후차권이.
붙잡고 뭐 보세요?
좀 세게 그냥 별로 관심이 있는 경주는 아니에요. 제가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를 야, 이게 어떤 마필이 들어올까 지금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봤는데 크게 눈에 좀 들어오는 게 없어요. 이거는 이거 어차피 팔은 저배당 팔릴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근데 팔이 좀
8이 아마 6, 8, 6번, 8번 쪽으로 심하게 깜빡이가 형성이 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데 8번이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꺾어질 이제 시점이 아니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입상률 100%입니다. 지금 4연승이고. 그런데 요게 좀 최근에 보여준 그런 여력이나 이런 게 그게 약간 좀 불안한 면이 있어요. 부담 중량이 좀 많이 올라갔고 그래서 대안이 있어요 지금?
예. 4번 턴파이크란 마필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일단은 데뷔전 때는 그렇게 큰 움직임을 좀 보이지 못했죠. 늦발하면서 완전히 경주를 망쳤다가 지난번 경주에서 이제 김용근 기수 기승을 해가지고 입상을 했는데, 요 녀석이 제가 봤을 때는 선의권에서 막판 뒤집을 수 있는 탄력을 지니고 있다. 그래서 1400m로 거리가 늘어나는 레이스지만 4번 턴파이크는 요번 경주 충분히 입상권의 메리트를 좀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부산 이경주 8번마가 좀 빠질 가능성도 보이는 경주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6경주 가겠습니다. 1400이고요. 자, 이건 10번마가 또 어부지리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봐요?
10번 테마 등극이 세 보이죠?
그런데 1400. 댕이 혼자 뛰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근데 이제
10번이 가장 빠르죠. 10번이 이제 튀어나가면 붙을 수 있는 마필이 이제 2번. 여기에 외곽에 8번 정도가 이제 달라붙는 기세인데, 10번 전개 자체는 상당히 유리합니다. 유리한 그러한 전개를 하면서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다시금 또 입상을 할 수 있는 찬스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솔직히 약간 좀 내용상으로는. 근데 편성 보니까 이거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고 2번 10번 저배당 팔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2번, 10번이 아마 가장 강력하게 팔리겠죠.
이 대한봉이란 마필은 이게 사실은 별로 센 것 같은 느낌은 별로 없어요. 이때 이제 들어왔을 때, 1월 16일이나 12월 19일이나 이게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던 그런 편성이라서 감량 이점이 있습니다만은 조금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지금 5번마를 어떻게 봐야 돼요? 이게 조교가 굉장히 좀 많아진 것 같은데 후반에.
5번 환희의 순간은 일단 지난번 경주가 조금 센 편성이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좀 약간의 공백기는 있지만 1400m에서는 나름대로 선전을 해줄 수 있는 뚝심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5번까지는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예, 6경주. 또 다른 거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3경주 1300입니다. 이건 백마왕이 부산에 승부경주로 가는데, 이거 좀 제가 분석을 하다가 이거 어렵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절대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저배당 마권 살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저는 지금 분명히 지금 상승세인 7번, 1번이 팔리긴 합니다만은 조건이 다 좋죠. 하나는 2000이고 하나는 유현명이 감량을 다 달고 탔는데 앞만 봐도 이거는 저배당으로 끝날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좀 약간 좀 덜 팔릴 수 있는 그런 마권 중에서 한번 좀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보기 때문에 배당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1800. 거리가 이제 좀 늘었죠?
네.
하도 이제 단거리 한다 그러니까 <laughs> 7경주하고 8경주가 조금 이제 거리를 늘려서 시행을 하는데, 국산 3군의 1800은 많지는 않습니다만 가끔 뛰었던 그런 거리입니다. 자, 여기도 이제 인기마가 조금 이제 팔리는 그런 게임이죠.
네, 8번 더킨실버, 1번 백산, 그리고 5번 비세리온. 아마 3강으로 팔릴 구도인데 더킨실버가 좀 더 팔리겠죠.
그쵸? 지난번보다 조건이 좀 낮았으니까. 자, 그리고 관심마고 목표마 한 마리씩 얘기하죠.
저는 이제 9번 신봉불패를 이번 경주에서 쬐고 있습니다. 잔뜩 노리고 있는데, 이번 경주에서 제가 신봉불패를 노리는 이유는 이렇게 레이스를 보면 신봉불패가 뛰었던 경주가 자기 자신이 먼저 경주를 주도하면서 뛰었던 경주가 최근 세 차례 경주에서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는 신봉불패가 드디어 단독 선행의 찬스를 맞이하고 있다. 기본 사이즈가 또 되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선행 나가면 레이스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거리가 1800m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저는 9번 신봉불패가 이번 경주 선행 나가면 그대로 꽂힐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여기 지난번에 뛰었던 마필들이 부담중에 조금씩 이제 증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9번마의 단독선에 한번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부산 사경주 1400입니다. 지금 2번마가 세게 팔리죠.
네, 2번 인더백이 강축으로 팔리죠.
자, 여기에 이제 강급이 된 마필이 4번하고 7번입니다.
네.
두 마리가 강급이 됐는데 이게 그냥 지나가겠어요, 이게? 근데 이게 준비를 너무들 안 하고 나와가지고 4하고 7 중에 그래도 두 마리 나온 4가 낫나요?
저는 4번 <clears throat> 무한 스피드가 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물론 이제 요 마필이 보면 아주 바닥에 누워 있다가 이제 올라오는 스타일의 마필인데, 이번 경주는 출전 두수가 많지 않다는 점에서 충분히 막판 추입력을 이끌어내 보인다면 경쟁력 있는 발걸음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4번 무한 스피드 얘기를 해주셨고, 일단 뭐 저도 뭐 2번 빼놓고는 그냥 긴가민가 해요, 솔직히. 5번 뭐 원일 최강이 조금 강단이 있는 마필 아니냐, 좀 이렇게 좀 보이는 정도고요. 뭐 나머지 마필들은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상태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만 참 편성도 잘 나와요. 19조. <laughs> 참 이런 편성이가 쓰기가 쉽지 않은데, 하여튼 뭐 상금 번다니까 뭐 할 말 없고요. 자, 다음 8경주입니다. 이거는 이제 스포츠 동아배의 타이틀만 달아놓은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백마왕이 좀 메인 승부인데, 자, 이거는 지금 아주 그냥 복병만 놓고 제가 좀 한번 때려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뭐 어떤 마필도 지금 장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마필 상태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좀 마필 상태 부진한 마필들도 많고, 그래서 아마 지난번에 너무 좀 승부 의지가 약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승부를 안 했던 마필인데, 이번에 뭐 또다시 컨디션 조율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덜 팔릴 것 같은데, 뭐 저는 뭐 워낙 컨디션이 좀 좋아졌다고 보기 때문에 이번에는 요 마필이 아마 진검 승부를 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뭐 배당만 가지고 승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부산 오경주 1900입니다. 출전마가 많은데 각별한이 상당히 많이 뛰어요. 최근에 뛴 거 보면.
네, 최근 각별한이 아주 엄청난 능력을 또 보이고 있죠. 직전에도 거리가 소폭 증가를 하고 승분전이었지만 상당히 여유 있게 7마신차 여유성을 또 보이면서 이겼기 때문에 8번 각별한은 이번 레이스에서도 강력한 대가리다 이렇게 보여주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뭐 핸디캡이 뭐 갑자기 뭐 그냥 확 증가했는데, 지난번에 1600이 39초 9입니다. 최근에 물론 이제 40초 기록이지만 최근에 부산에서 이 정도 기록 낸 마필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또 이용호 기수인데 이게 따지고 보면 감량이죠. 지금 57.5kg에서 이제 2kg 감량 받았으니까 뭐 일단은 뭐 8번만 인정을 하고 나머지는 다 지금 사실은 쓰레기 말들이죠.
그렇지.
거의 컨디션 좋고 뭐 이런 데서 이제 조금씩 더 뛰고 그런 마필들인데, 어떤 마필 봐요? 지금 3번, 5번이 동반 출전해서 이제 이 두 마필이 관심을 가져야 될 말 아니겠어요?
저는 3번 성산패총이 이번 경주에서 선행을 도모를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부담량이나 모든 것이 조금 좀 마이너스 요인을 좀 보이고는 있지만 성산패총 오랜만에 선행 버티기가 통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이게 최근 두 번 컨디션 별로 안 좋았는데 이번에는 조금 출전을 당기면서도 컨디션 좀 좋아진 것 같고 선행 나가면 뛰는 거죠. 이거 똥발 편성인데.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다음 구경주입니다. 서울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 1200입니다.
네.
어떤 마필 세게 봐요?
진짜 이 머리 아픕니다. 1200m여가지고 아주 머리가 엄청나게 아픈데,
예.
저는 6번 소통시대. 작년 이제 그랑프리 뛰고 나서 지금 굉장히 오래간만에 나오고 있는데, 1200m지만 6번 소통시대의 추입력이 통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6번 소통시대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예, 6번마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거 뭐. 자, 5번마 글로벌 퓨전이 이제 지난번에 그 새해 첫 승부 저기 대상경주였죠?
네.
아주 뭐 만관의 배당을 <laughs> 터지고 들어왔는데 글쎄 뭐 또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조교는 뭐 세게 지금 시키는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7번마 해마루가 지금 컨디션 자체는 최근에 보여주는 중에 거의 최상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냥 뭐 7번마 좀 세게 볼라 그래요. 어차피 뭐 선입권에서는 뛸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서 7번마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육경주입니다. 벌마의 꿈 감동의 바다가 또 나왔네요. 이번엔 감동의 바다가 이기지 않겠어요? 지난번에 뛴 거 보니까.
그렇지. 이번에는 감동의 바다가 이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번에 벌마의 꿈은 이제 선행을 갔는데 막판에 물론 오랜만에 뛰긴 했습니다만은 끌리는 모습은 좀 많이 잡히긴 했어요. 그런데 막판에 약간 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돼서 7번마가 좀 더 세지 않겠네 좀 이렇게 보고, 1번마 원일강자나 6번마 오르세 이런 마필들이 이제 도전권인데, 오르세가 지금 11주 만에 나왔는데 조교는 좀 약한데 컨디션이 좀 많이 좋아진 그런 모습을 또 연출을 하고 있어서 혹시 모르겠어요. 변수가 생기면 어차피 출전만 많지 않은데 또 붙어가면 역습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 좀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일단 사이즈로는 7번 5번 그죠?
네.
뭐 이건 뭐
그냥 따당으로 끌릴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자, 10경주입니다. 1400에 총 10마리 출전입니다. 여기는 좀 거리가 좀 안 나오는 마필들도 좀 보이고 막 그래가지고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는데, 자, 일단은 뭐 7번 마의 우세는 인정을 해야 되겠죠?
네, 7번 퀸 허드슨.
지난번에 편성이 상당히 좀 센 편성에 뛰었습니다. 센 놈하고 뛰어가지고 능력치를 좀 이끌어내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직전과 비교했을 때 능력마가 없습니다. 그래서 7번 킨 허드슨이 우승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7번만 좀 세게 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마가 물론 이제 뭐 첫거리입니다만은, 지난번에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약간의 좀 골막염을 앓았던 그런 마필이긴 합니다만은 일단 스피드 능력은 상당히 좀 세 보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3번마 수백향이 승군하고 이제 세 번을 잠수를 탔는데, 뭐 거리는 계속해서 1400을 뛰었고요. 근데 이번에 조교 패턴이나 뭐 발주 연습이나 이런 것을 좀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이라서 뭐 3번마 수백향의 어떤 변화된 모습을 한번 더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뭐 2번마는 좀 어려운 것 같고 1번은 어떻게 봤어요? 1번 지난번에?
1번 갈색바람은 제가 지난번에도 대가리 놓고 추천을 드렸던 말인데, 이번에도 전개나 모든 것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승군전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부담 용량도 51.5입니다. 1400m. 내측 직전처럼 최적 전개가 예상이 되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1번 갈색바람 승군전 충분히 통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1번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경주입니다. 1400에 9마리 출전입니다. 이제 요거는 뭐 누굴 축으로 가느냐 이게 좀 관건이죠.
네.
어떤 마필 좋게 보고 있어요?
7번 시티헌터가 전개나 모든 것을 봤을 때는 가장 안정권에 접어든 마필로 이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7번 시티헌터의 기대치를 좀 높게 가져볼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저는 뭐 3번마 스페이스건이 1400이지만 어차피 뚝심에서는 뭐 밀리지 않는 그런 마필인데, 최근에 좀 행보가 좀 안 좋아요. 두 번이 지금 이제 1800에서 가라앉았는데, 자, 일단은 뭐 1400 나와서 뭐 조성곤이 또 앉혀놨는데 안 갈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서 뭐 3번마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복병권에서 본다면 어떤 거 보고 있어요?
복병권 아닌데 인기권으로 좀 팔릴 것 같은데 6번 로얄스타, 지난번 이제 대상경주에 출전을 했던 말이고, 니콜라 기수가 외선을 타면서 막판에 이제 워낙에 앞선 흐름도 빨랐었고 센 놈들하고 뛰었기 때문에 능력치를 이끌어내지는 못했는데, 이번 경주는 한 구미 아래급의 마필들하고 붙었다는 점에서 6번 로얄스타의 선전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 그래서 뭐 이 11경주 3번, 7번, 8번 기수들은 다 인기 기수네요.
네.
페로비치, 뭐 이찬호, 조성곤, 뭐 문세영 기수 안 나오고, 잘 싸먹는 박은홍 기수 안 나왔는데 뭐 세 기수가 좀 유리하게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경주 같은 경우는 당일날 뭐 경주의 배당 흐름이나 이런 것까지 좀 잘 관찰을 하셔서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도 여러분들 뭐 끝까지 한번 건투를 기원을 하면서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